코오롱 글로텍이 울릉도에 조성한 힐링스테이 코스모스 리조트와 카페 울라가 2020년 봄을 맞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3월 25일 오픈한 힐링스테이 코스모스 리조트는 고객의 편의를 위해 울릉도 내 모든 항구와 리조트 간 무료 셔틀 노선을 신설해 운영하고 있고요. 선박과 렌트카 예약 대행 서비스도 도입했습니다. 또한 모든 객실에 울릉 국화차와 섬백리 양차를 시음할 수 있도록 웰컴 티 트레이와 미니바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조식으로는 울릉도 특산물과 제철 식재료로 만든 한식 반상을 준비했습니다. 조금 앞서 3월 16일에 개장한 카페 울라는 더덕 함박스테이크와 울라치노 등의 신메뉴를 선보였고요. 고릴라 캐릭터 울라와 다양한 굿즈도 선보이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방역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곳곳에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매일 리조트와 카페 방역 작업을 진행하며 투숙객에게는 웰컴 키트로 손소독제를 제공해 안전에 만전을 다하고 있습니다.
청정지역 울릉도에서 리조트가 위치한 송곳봉의 기운을 만끽하며 힐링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밖으로는 고객에게 사랑받는 리조트, 안으로는 직원에게 사랑받는 리조트가 되고자 전 직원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며 울릉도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힐링스테이 코스모스 리조트는 여행업계의 오스카상이라 불리는 월드 트래블 어워즈와 월드 럭셔리 호텔 어워즈 후보에 올랐는데요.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코스모스 리조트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